안녕하십니까. 역사 지정학 여행자 씨알의 꿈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미국 흑인 잔혹사로 이름 붙인 이번 시리즈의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흑인 사회 문제는 미국의 원죄입니다. 미국은 이 원죄를 최선을 다해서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여야지 인권 선진국가가 될 수 있고 사회적 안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 미국의 흑인 문제는 개인이나 사회단체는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는 너무 문제가 크고 복잡합니다. 또 너무 오랜 기간 곪아왔습니다. 정책을 세울 인력이 있고 그 공권력과 공적 예산을 투입할 수 있는 정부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체계적, 합리적으로 정책을 만들고 백년대계로 접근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미국에 살면서 오랜 기간 살펴본 바로는 미국의 그 어떤 정부도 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Make America Great Again 이라는 구호로 그 백인들의 나라였던 과거의 미국, 백인이 소수인종을 핍박해도 별로 문제가 되지 않았던 그때 그 시절에 대한 향수를 거의 노골적으로 불러일으켰던, 인종주의를 표방했던 트럼프 행정부는 물론이고 진보를 자처해왔던 민주당 정부, 특히 본인이 흑인인 오바마 행정부에서조차 흑인 문제에 대해서는 거의 신경을 쓰지 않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 건드리기에는 너무 크고 폭발력이 너무 강해서 알면서도 외면하는 것, 그것이 미국의 흑인 문제입니다. 그러면 왜 그런 문제가 생겼느냐? 그 발단과 경과, 그리고 오늘 현재를 아주 짧게, 가능하면 쉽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 아프리카와 유럽, 아메리카를 잇는 그 흑인 노예 무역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됐는지는 이제 이번 시리즈의 어떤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고, 오늘은 노예들이 미국에 온 이후부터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노예 무역은 17세기 초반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때부터 미국에 유입되기 시작한 흑인 노예들은 정말 죽도록 일만 했습니다. 그 아프리카 각지에서 노예 사냥꾼들에게 붙잡혀 가지고 노예 창고가 있는 아프리카 서부 해안까지 오는 동안 적잖은 숫자가 죽었습니다. 그 노예 창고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노예 수용소가 아닙니다. 그때는 노예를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고 화물로 취급했습니다. 이 노예 창고, 그 노예를 검은 화물이라고 불렀습니다. 블랙 카고. 그래서 그 노예를 인원수로 무슨 뭐 10명, 20명 이렇게 카운트하지 않고 1톤, 2톤 하는 무게로 계산했습니다. 블랙 카고 10톤 뭐 보내달라, 뭐 말하자면 그런 식으로 이제 노예를 취급을 했었습니다. 하여간 그 노예들은 노예 창고로 잡혀오는 동안에도 많이 죽었고, 또 아메리카로 팔려오는 동안 배 안에서 훨씬 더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팔려와서 노예로 일하는 동안에도 가혹한 육체 노동하고 영양 부족으로 인해서 또 많이 죽었습니다. 근데 노예가 이제 막상 실려와서 노예 농장에서 일하다가 병들거나 다치면은 그냥 방치했습니다. 아무런 약도 주지 않고 그냥 죽였습니다. 그 살리는데 들이는 노력하고 돈보다도 새로 사오는 편이 훨씬 싸게 먹혔기 때문입니다. 하여간 그렇게 한쪽에서는 계속 노예로 팔려오고, 먼저 온 노예들은 꾸준하게 노동 착취를 당하고, 그 중에서도 예쁘고 젊은 여성 노예들은 주인의 성놀이개로 희생을 당하면서 그 미국 현지에서 계속 노예를 생산하는 씨받이로 활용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근데 백인과 흑인 사이에서 혼혈이 많이 태어났습니다. 근데 그 백인들은 백인 농장주고 흑인들은 노예들입니다. 근데 거기서 태어난 혼혈들은 무조건 흑인 취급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 백인과 흑인 사이에서 태어난 노예와 또 백인이 말하자면 사이에서 또 애가 태어납니다. 그럴 경우는 흑인 피는 4분의 1에 불과하고 백인 피가 4분의 3인데도 그것 역시 흑인으로 취급합니다. 흑인은 피가 한 방울만 섞여 있어도 흑인이 되고 노예가 됐습니다. 그래서 흑인의 숫자, 노예의 숫자는 자꾸 늘어났습니다.
그것을 피 한 방울의 법칙이라고 그럽니다. One drop rule, one drop rule. 검은 피가 단 한 방울만 섞여 있어도 그걸 흑인으로 간주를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백인 농장주는 씨 말하자면 종마, 이 씨종자가 되고 예쁜 흑인 여성 노예는 씨받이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흑인 노예는 자꾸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하여간 200여 년이 흘러서 그 흑인 노예 문제로 남북전쟁이 발발했고 노예 해방을 주장하던 북군 측이 승리하면서 흑인 노예는 법적으로는 해방이 됐습니다. 미국에 더 이상 노예 제도는 없다는 것이 헌법에 명시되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1865년이고 그 조항이 수정헌법 13조입니다. 이 수정헌법 13조는 아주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지, 그것을 일부 백인들이 어떻게 악용했는지, 그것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간 노예 해방은 이루어졌는데 그때부터 새로운 문제가 생겼습니다. 법적으로 이제 노예를 해방시켰으면은 흑인들이 자립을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줘야 됩니다. 장애우들은 그 장애를 딛고 극복할 수 있도록 보통 사람들이 좀 도와주는 게 말하자면 일반 상식이고 인지상정입니다. 그 당시 흑인들은 정말 재산도 없고 교육도 받지 못했고 집도 없고 절도 없고 되돌아갈 친정 나라도 없고 그야말로 기댈 곳이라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근데 많은 백인 농장주들은 이제 노예 해방이 되니까 너희는 해방됐으니까 그냥 나가 하면서 일부러 집에서 내쫓았습니다. 당장 끼니거리도 없고 비를 피할 곳도 없고 밥벌이를 할 수 있는 아무 기술도 없고 한 번도 외부에 나가보지 않아서 동서남북도 모르고 그러한 처지에서 쫓겨났으니까 노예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굶어 죽고 얼어 죽을 처지가 된 그 흑인 노예들은 다시 옛 농장주 밑으로 기어 들어갔습니다. 날이 그냥 먹여만 주십시오. 비만 피하게 해주십시오 하는 이런 입장이 된 것입니다. 이제 백인 농장주들은 도덕적 명분까지 얻었습니다. 나는 내보냈는데 네 발로 들어왔잖아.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백인들은 흑인들이 투표도 못하게 했습니다. 투표를 하다 보면은 세력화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grandfather clause라는 이상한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투표했던 사람만이 투표할 수 있다는 조항입니다. 이 할아버지, 노예 할아버지는 당연히 노예입니다. 근데 이제 막 노예에서 벗어났는데 어떻게 투표했던 할아버지가 있었겠습니까? 정말 말장난도 그런 말장난이 없습니다. 그리고 poll tax라는 선거 세금도 물렸습니다. 이 굶어 죽고 어려 죽을 판인데 세금까지 내가면서 투표할 흑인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미국 헌법에 대한 이해를 요구하는 시험도 받습니다. 그 문맹 여부를 가리기 위한 것이라면서 시험의 이름을 문맹시험, literacy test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런데 문맹을 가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헌법에 대한 이해를 묻는 어려운 내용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도 글씨 정도는 아니 자기 이름 정도는 쓸 줄 아는 흑인들이 있는 바람에 이렇게 일부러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뭐 그 밖에 각 주마다 시마다 별별 희한한 조례를 만들어 가지고 흑인들은 아예 그 투표장 근처에 올 엄두도 못 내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조항들은 전부 다 흑인에게만 해당되는 겁니다. 백인들도 그 당시에 이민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백인들도 있었는데 그들한테는 할아버지 조항을 묻지 않았고, 그 글씨를 모르는 백인들이 길에 널렸는데도 문맹 테스트도 하지 않았고 선거세는 물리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흑인들만 투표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참정권 제한이나 흑인들의 세력화를 막았던 것, 흑인들의 지적 경제적 성장을 막았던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흑백 분리 정책입니다. Segregation Policy라고 하는데 흑백 분리 정책. 그 노예 제도가 있었던 남부의 거의 모든 주들은 노예 해방이 되자마자 바로 이 정책을 시작했습니다. 극장, 뭐 버스, 뭐 기차 이런 건 물론이고 일상에 꼭 필요한 공간인 식당, 특히 화장실, 그리고 물 먹는 급수대까지 흑인용과 백인용을 별도로 설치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흑인 사회의 발전을 가장 크게 가로막은 것은 학교입니다. 그 상당한 규모의 큰 도시에도 흑인 학교는 딱 하나만 만들어 놓고 흑인들은 그곳에 다니라고 했습니다. 뭐 교통수단도 없던 흑인들이 한테는 아예 학교에 가지 말라는 이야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실에 대해서 항의하는 흑인들에게 백인들은 이런 논리로 대답했습니다. 분리는 하지만 똑같다, 평등하다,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니다. 학교에 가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의 학교에 다니라는 것이다. 화장실을 못 가게 막는 게 아니고 너희들의 화장실을 쓰라는 것이다. 그게 이제 separate but equal입니다. 분리하지만 사실은 동등하다. 분리하지만 동등하다. 이게 이제 백인들의 논리였습니다. 이런 이제 그 인종분리 정책하고 관련된 영화는 수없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꼭 한번 보시라고 권할 만한 영화는 2016년에 개봉됐고 그 이듬해에 이제 아카데미 작품상 후보에도 올랐던 히든피겨스라는 영화입니다. 뭐 한국말로 하면 숨겨진 숫자가 될까요? 그 소련과의 우주 개발 전쟁이 이제 막 시작됐던 1962년에 미국 항공우주국, 그러니까 나사에서 일했던 흑인 여성 천재 수학자 그 캐스린 존슨의 실화를 그린 영화인데 정말 재미있고 감동적입니다. 근데 이제 이 영화에서 특별히 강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극 중에서 인종편견이 거의 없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능력만을 보고 흑인 여성인 캐스린을 우주 프로젝트에 끌어들였던 사람입니다. 그 프로젝트 책임자 알 해리슨, 그 멋진 배우 케빈 코스트너가 그 역할을 맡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캐스린에 대한 알 해리슨의 분노가 폭발합니다. 찾을 때마다 캐스린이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알 해리슨이 이야기를 합니다. 넌 왜 내가 중요한 일을 시키려고 할 때마다 자리에 없는 거야? 이런 말을 하는데 그날따라 이제 바깥에는 비가 많이 와서 온몸이 비에 흠뻑 젖은 캐스린이 울면서 울분을 토하면서 말합니다. 이 건물에는 흑인을 위한 화장실이 없습니다. There is no bathroom for colored people in this building. 볼일을 한번 보려면 편도 800m, 가는 데까지만 800m, 왕복 1.6km를 왔다 갔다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당신들이 가장 원하는 대로 하려면은 나는 아프리카 팀북투까지 가서 볼일을 봐야 하지만 어쨌든 이 건물에는 흑인용 화장실이 없으니까 나는 멀리까지 가서 화장실을 갔다 온다.
그리고 이제 캐슬린은 더 이렇게 울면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무실 내에서 흑인이기 때문에 난 참으로 많은 일을 겪고 있다. 커피 한 잔 제대로 마실 수가 없다. 매일처럼 겪고 있는 몇몇 가지 사항을 더 절절하게 피를 토하듯이 털어놓고는 가방을 싸서 사무실을 나가버립니다. 할 말 못할 말 다 했으니까 어차피 쫓겨날 거라고 생각한 겁니다. 근데 뜻밖의 일이 벌어집니다. 알 해리슨, 케빈 코스트너가 쇠지렛대를 들고서 흑인 전용 화장실을 찾아갑니다. 800m 바깥에 있는 건물 바깥에 건물고 몇 개의 건물을 지난 다음에 있는, 그리고 흑인 전용이라고 써인 그 팻말을 부숴버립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이제 나사에는 흑인 전용 화장실 따위는 없다. 필요할 때는 누구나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어떤 화장실이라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는 쇠지렛대를 땅바닥에 팽개치고 돌아서면서 쿨하게 아주 멋있게 한마디를 더 보탭니다. 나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모두 같은 색깔의 오줌을 누어. Here in NASA, we all pee the same color, pee, same color. 하여간 그 장면이 여러 번 울컥하게 만드는, 이 영화가 참 여러 번 울컥하게 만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클라이막스의 한 가장 명장면입니다. 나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모두 같은 색깔의 오줌을 넣어. 이 영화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흑백 분리 정책하고 관련된 영화 두 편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그러니까 기생충이 작품상을 타기 바로 직전해에 아카데미 작품상을 탔던 영화 그린북입니다. 흑인인데 백악관에도 초청되는 등 미국 전역에서 콘서트 요청을 받았던 천재 피아니스트 단 셜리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남부 지역 순회 공연을 떠납니다. 근데 남부 지역은 1960년대 초반 그 당시까지만 해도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남부 지역은 지금까지도 흑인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지역입니다. 하여간 그 지역으로 이렇게 순회 공연을 떠나면서 투어 기간 동안에 자신을 좀 보살펴줄 보디가드 겸 운전기사로 토니라는 그 이탈리아계 백인 남자를 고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둘 사이에서 그 여행 기간 동안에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그린 영화입니다.
근데 그린북이라는 게 뭐냐? 그린북은 쉽게 말해서 흑인을 위한 여행 가이드 책입니다. 흑인의 숙박이 가능한 호텔, 흑인의 입장이 가능한 식당, 주유소도 흑인 백인을 분리해서 받았습니다. 주유가 가능한, 흑인들의 주유가 가능한 주유소. 그 하여간 그린북이 없으면 흑인들은 여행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아차하면 굶어야 되고 길에서 노숙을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린북은 여행을 떠나는 흑인들한테는 아주 필수입니다. 하여간 이 영화를 보면은 1960년대 그 미국 중남부의 흑인에 대한 인종차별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린북, 이 영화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화는 1990년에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했던 그 드라이빙 미스 데이지를 떠올리게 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굉장히 좀 유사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2011년에 개봉됐고 그 이듬해에 이 영화도 아카데미 작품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우주연상하고 여우조연상 후보에도 올랐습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들이. 헬프라는 영화입니다. 추천합니다. 그 1963년에 미국 남부의 그 미시시피주, 거기에 잭슨 카운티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입니다. 흑인 여성들은 그 당시에 백인들 집안의 가정부로서, 보모로서 집안의 온갖 허드렛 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까지 그 흑인 가정부들이 키웠습니다. 그런데 그 흑인 가정부들은 화장실을 함께 쓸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 식탁에 앉아서 밥도 먹을 수 없었습니다. 뭐 그런 시대, 그런 걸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 관객들을 아주 울렸다 웃겼다 하는 아주 재밌는 영화입니다. 오늘의 영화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영화 이제 노예 12년이라는 거하고 미시시피 버닝이라는 영화를 소개하고, 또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쯤에 미국 전역에서 발생했던 그 인종분규 사태, 붉은 여름, 레드 서머라는 그 사태, 그리고 그런 사태의 마지막 결정판인 그 털사 대학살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강의를 보시면은 백인들이 어떻게 흑인들을 핍박하고 그 흑인들의 정상적인 정착 하고 성장을 방해했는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의 강의를 마치기에 앞서서 이 이야기는 꼭 하고 싶습니다. 미국은 굉장히 인권을 강조하는 나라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다른 나라의 인권 상황까지 꼬치꼬치 조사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제 자신들의 기준과 관점으로 해석해서 매년 인권 보고서라는 것까지 발행합니다. 미국 국무부 인권 보고서. 중국과 북한은 그 보고서에 인권 불량 국가로 단골로 이름을 올립니다. 근데 미국은 이제 실제로 인권을 굉장히 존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2차 대전 때, 그때 실제로 이제 서로 전쟁을 하던 교전 상대국인 그 일본에서 이민 왔던 사람들, 혹시 그 사람들은 그 자신들의 조국 일본을 위해서 스파이 활동을 할 우려가 있다. 뭐 그 당시로서는 어떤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그래서 그 일본 사람들을 갖다가 집단 수용했던 적이 있습니다. 일본계 미국 이민자들을. 근데 그 캐캐묵은 사실을 40년의 세월도 더 지난 후에 다시 끄집어내서 그때 우리가 잘못했다 하고 사과한다면서 1988년에 그 2차 대전 중에 일본계 미국인 강제 이주 및 수용에 관한 사과 결의안, 뭐 이런 이름의 결의안을 미국 하원에서 통과시키고 그 당시까지 생존해 있던 그 일본계 미국인들 찾아내서 1인당 2만 달러씩 배상금까지 줬습니다. 그거보다 더 인권 국가스러운 일도 했습니다. 2007년에는 일본군이 태평양 전쟁 때 그 한국의 젊은 여성들을 대상으로 강제적으로 시행했던 그 종군 위안부라는 그 제도는 정말 끔찍한 전쟁 범죄이고 성범죄다. 다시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뭐 그런 의미에서 일본은 그 피해자들의 사과해야 하고 뭐 한다. 뭐 그런 내용의 결의안을 미국 하원에서 통과시켰습니다. 그 미국의 입장에서는 제3국인 일본이 또 다른 제3국인 당시의 조선, 현재의 그 한국인에게 저질렀던 전쟁 범죄에 대해서 미국의 국회에서 결의안까지 통과시킨 겁니다. 인류 역사상 이렇게 이런 결의안은 유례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근데 그처럼 인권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것 같은 미국이, 대단한 인권 국가인 것처럼 보이는 미국이 그 미국의 원주민인 아메리칸 인디언하고 또 미국의 노예로 데리고 왔던 그 흑인들에게 저지른 그 명백한 만행에 대해서는 한사코 외면하고 있습니다. 눈길도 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 종군 위안부 사과 권고 결의안을 통과시켰던 것보다 오히려 더 늦습니다. 그 이듬해에 2008년 4월에 그 아메리카 원주민에 대해서 그리고 그해 7월에는 흑인에 대해서 과거에 저질렀던 폭력과 인종차별에 대해서 사과한다 하는 내용의 이제 결의안을 통과시켰지만, 과거에 미국 정부가 혹은 백인들이 그들에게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실태조사조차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흑인은 미국 시민이 될 수 없으므로 미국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뭐 이런 판결도 미국 법원은 과거에 내린 적이 있습니다. 아예 그러니까 흑인은 미국 시민이 될 수 없다. 이게 법원 판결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수도 없이 황당한 판결을 내렸던 미국 연방 대법원도 아직까지 흑인 커뮤니티에 대해서 사과 한 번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이라면은 미국은 다른 나라의 인권에 대해서 논할 자격이 별로 없습니다. 미국으로부터 뭐 인권 불량 국가로 손가락질 받는 뭐 여러 나라들이 있죠. 뭐 대표적으로 이제 북한, 또 중국, 그런 나라들이 미국에 대해서 너나 잘하세요 라고 비웃어도 미국은 크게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